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이 종려주일은 부활절 전주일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날, 그날에 사람들이 호산나, 나를 구원하소서 부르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함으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토요일까지 한 주간을 우리는 고난주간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이 한 주간 동안 특별히 예수님 많이 생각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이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에 동참할 수 있으면 동참할 수 있도록 하루라도 좀 함께 할 수 있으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벚꽃은 지지만 당신이라는 꽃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네. 듣기 좋은 말은 한 번 더 해도 괜찮거든요. 자, 긴데 기억하시겠어요? 네. 자, 서로를 바라보면서 시작. 벚꽃은 지지만 당신이라는 꽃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아멘. 네, 요거 생각하느라고 한참 걸렸어요. 네. 그 문장 하나 만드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어떻게 정전사님 괜찮았어요? 네. 이따가 이렇게 인사하실 때 좀 한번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명언이 있죠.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 준비된 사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성공은 준비된 자에게 온다. 발견은 준비된 사람이 맞닥뜨린 우연이다. 이런 얘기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위치에 있기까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위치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위치에 있기까지 남 모르는, 남이 알아도 괜찮고 남 모르는 그 사람만의 준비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자리에 어떤 경지에 오르기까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흘러서 그 자리에 그 경지에 이르게 된 것이 아닙니다. 남 모르는 그 사람만의 준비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일을 이루기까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일이 이루어진 게 아니고 그 일이 완성되기까지 남 모르는 그 사람만의 준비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앤더스 에릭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1993년도에 발표한 논문에 처음 등장한 용어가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거였어요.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1만 시간의 정도의 훈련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약 하루에 3시간이면 10년이라는 세월을 말합니다. 물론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 분야도 있고 조금 적게 들어가는 분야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단축될 수도 있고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칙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많은 준비 기간, 준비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일의 결과만 보고 우연인 것처럼, 마치 그 사람이 행운을 잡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야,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야, 참 대단하다 이러면서 부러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배 아파하는 사람도 간혹 가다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랜 시간 가장 적절한 때를 기다리며 준비하셨다가 이 세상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유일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뭐 이렇게 가만히 계시다가 예수님 아들, 유일한 아들 예수를 보내볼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가라고 해서 보냄받아 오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준비 시간도 있었어요. 오랜 기다림. 그래서 갈라디아에서 보면 때가 참해라는 말이 나옵니다. 때가 참해. 이 말은 하나님이 기다리다가 준비하고서 보다 보다 못해 뭐 이런 뜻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사역, 가르침, 전파하심, 고치심의 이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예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상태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기까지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준비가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먼저 태어나서 주의 길을 준비함이 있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십자가 지셔야 하는 때가 이르기까지 기다림과 준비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종종 보면 뭐예요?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종종 하셨어요. 기다리시고 준비하셨다는 뜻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나라 일을 이루어갈 동역자들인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 못 박혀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 지내기까지 부정적인 면에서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가룟 유다라든지 빌라도라든지 예수님을 죽이려고 의논하고 시비하고 했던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긍정적인 의미에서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대신 억지로 십자가 지고 간 구레네 시몬 있는가 하면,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그 새 무덤에 장사 지낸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있습니다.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람만 쓰임받은 것이 아니라 짐승도 쓰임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약 3여 년의 이 공생애 일정을 이제 마무리할 때가 왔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가까이에 있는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 이 예루살렘이 여기 있으면 맞은편에 감람산이 있거든요. 여기는 걸어갈 정도가 됩니다. 한 3km 정도 이내거든요. 그 베다니, 벳바게 이곳에 이르렀을 때 제자 중에서 두 사람을 보내시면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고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걸 볼 텐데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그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두 사람을 보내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제 그 마을에 들어갑니다. 가는데 진짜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매여 있는 그 나귀 새끼를 풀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어떤 사람이 봤어요. 그러니까 물어봅니다. 나귀 새끼를 풀어서 뭐 하려고 합니까? 물어봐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대답을 해주고, 그랬더니 나귀 새끼를 끌고 가라고 허락을 해줍니다. 여러분, 이때 나귀 그 주인의 마음은 어땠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얼마나 황당했을까? 주인은 난데 주인한테 한마디 말도 없고 뭐 양해를 구하는 것도 아니고 오자마자 그냥 저기 나귀 새끼 진짜 있네 그러고서 그 나귀 새끼를 풀기부터 했다? 이건 주인이 볼 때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아, 뭐 이런 일이 다 있지? 생각 안 들었겠어요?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니, 왜 나한테 한마디 말도 없고 남의 이 나귀 새끼를 왜 푸느냐고 궁금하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하고, 이 사람은 짐승도둑인가? 근데 대낮에 또 사람들이 뭐 다 왔다 갔다 하고 그럴 텐데 풀어가는 또 도둑은 또 아닌 것 같고, 그럼 미련한 도둑이 또 어디 있겠어요?
주인의 마음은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나귀 새끼 풀어 뭐 하려고 합니까? 물어보는 겁니다. 이 말은 왜 말도 없이 남의 나귀 새끼를 그냥 풀어가려고 합니까? 이 말과 똑같은 말인데 제자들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 얘기하지 않고 그저 그냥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그대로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이제 나귀 주인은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제자들이 매여 있는 나귀 새끼를 풀었는데 그대로 끌고 가도록 해야 할까? 아니면 다른 건 몰라도 나귀 새끼만은 절대로 안 된다. 다른 집 거는 몰라도 내 거는 절대로 안 된다. 이런 거절을 하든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끌고 가라고 해야 할까? 안 된다고 해야 할까? 주인의 머릿속에서는 순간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 당시의 나귀는 그냥 주인에게 단순한 물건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기 때문이고 생계 수단이었기 때문이고 아직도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는 더 귀중했기 때문에 이거 줘 마라, 끌고 가게 해 마라, 고민, 갈등했을 것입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이제 나귀 새끼 주인이 선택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할까? 나귀 새끼 주인은 선택을 합니다. 어떻게 하기로? 순종하기로. 예수님이 끌고 오라, 주가 쓰시겠다, 이 말을 들은 거예요. 갈등 고민했지만 결단은 순종하기로 선택을 합니다. 나귀 새끼 풀어 뭐 하려고 합니까? 물었을 때 주가 쓰시겠다 라는 그 대답을 듣고 더 이상 이제 묻지도 않고 더 이상 조건 달지도 않고 이거 한 마리 가져가면 당신들 나중에 두 마리 갖고 와야 돼? 이 얘기도 아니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순종하기로 결단을 내립니다. 주가 쓰시겠다, 이 주님의 뜻이 담긴 대답 하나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이 나귀 새끼 주인 이의 순종이 놀라운 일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나귀 새끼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쓰임받았고 예수님을 등에 태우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일에 쓰임받게 됐고, 구약성경에 나오는 스가랴 선지자서의 예언을 이루는 한 부분, 예언 성취의 한 부분을 담당하는 그 영광을 이 나귀 새끼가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 나귀 새끼 타고 온 세상의 왕으로 환영받으신 예수님은 이제 진정한 왕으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 사건으로 한 걸음을 내디디셨습니다. 이 한 사람의 순종이 구원의 역사에 중요한 부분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 역사에 이 나귀 새끼 주인의 순종이 귀하다는 것뿐만 아니라 나귀가 그 일에 쓰임을 받았다는 사실에 우리는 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이 말에는 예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다라는 뜻이 포함된 말이고요. 쓰시겠다, 이 말은 필요하다라는 말인데 주인이 이것을 필요로 하신다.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우리의 생명을 포함해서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빈손으로 왔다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다 받은 거라는 것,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길게는 100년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고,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이것들을 잘 사용하고 있을 뿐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러니 언제든지 주님이 반환을 요구하시면 지체함 없이 모든 것 돌려드려야 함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역대상 29장에 보니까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권능, 영광, 승리, 위엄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부와 귀가 주님께로 말미암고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내 모든 것이 주의 것이요 주께로부터 왔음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 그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면 언제든지 주를 위해 내어드려야 하는 사람이고 주님이 쓰시도록 언제든지 순종해야 하는 사람, 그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면 누가 주를 위해 언제든 쓰시라고 내어주는 순종을 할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 언제나 쓰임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 나의 모든 것이, 나의 모든 것의 소유권이 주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사람, 주님께 드림이 손해가 아니라 주님의 일에 쓰임을 받는 축복임을 아는 사람, 주님께 드림이, 그 드림을 통해서 주님의 드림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사람, 주님의 꿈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사람, 우리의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아는 사람, 믿는 사람, 그가 주님 앞에 언제든지 드릴 준비가 돼 있고 그렇게 쓰임 받기를 위해서 순종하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 그 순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잠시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면, 자, 이 마을에 나귀 새끼가 이 집에만 있었을까?
생계수단이라니까요. 그럼 다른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분명히 이 나귀 새끼를 이용해서 생계를 이어갔을 거라고요. 그렇다면 이 집에만 나귀 새끼가 있었던 게 아닌 겁니다. 그리고 이 마을에 나귀 새끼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 요 주인, 이 사람뿐이었을까? 그렇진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이 주인이 가지고 있는 이 나귀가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무슨 이유일까? 나귀가 매여 있는 길은 교차로나 양쪽에 집이 있는 길에 나귀를 매어놨어요. 예루살렘 옆에 있는 큰 길에 어린 나귀를 매어 놓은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가랴서 구약 선지자의 스가랴서 9장 9절에 그 예언의 성취를 기다리는 소망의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누가 나귀를 우리에다가 메어놓지 길에 앞에다가, 큰 길 앞에다가 그 나귀 새끼를 메어놓냐고. 그러니까 이 주인은 단순히 그냥 나 이거 가진 사람이야 뭐 이걸 보여주려고 그런 게 아니라 구약의 선지자의 예언을 알고 있는 사람, 그래서 언제든지 주가 쓰시겠다고 하면 내어드릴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소망 중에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 메시아가 오시면 언제든지 나귀 새끼를 찾을 텐데 그때 찾으시면 언제라도 쓰시도록 내어드려야지. 그리고 이 주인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면서 메시아를 기다리며 나귀 새끼를 묶어놓은 거예요, 거기다. 그러니까 그 나귀 새끼를 풀어 뭐 하려느냐라고 묻는 거는 이거 왜 가져갈라 그래? 이 도둑놈아. 이거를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주인은 계속해서 약속의 말씀 붙잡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어디다 쓰려고 그러지? 아, 주가 쓰시겠다고 그러는 거 내가 그것 때문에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니까 가져가라고. 아, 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끌고 가라고 허락을 한 거거든요. 약속의 말씀을 믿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이었고 언제나 쓰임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소유권이 주께 있음을 인정하는 사람이었기에 자신의 것을 자기의 거라고 여기지 않고 즉시 끌고 가라고 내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주께 드림이 손해가 아니라 주님 일에 쓰임을 받는 축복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우리는 준비되었는가? 우리는 언제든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릴 준비 되었는가? 언제든 쓰임 받을 준비 되어 있는가? 라는 질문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됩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우리의 남은 인생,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재능, 건강, 가정, 일터, 사업장, 더 나아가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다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 위에 쓰임 받을 준비, 그 준비 되셨습니까? 우리의 삶 가만히 있어도 낡아지고 쇠퇴해져가고 망가지고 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모습을 바라보면 어때요? 아, 10년 전, 20년 전, 30년보다 내가 많이 낡았구나. 쇠퇴해져 갔구나. 아, 많이 나이가 먹었구나. 느끼시잖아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냥 그렇게, 그러면 그럭저럭 그냥 그렇게 살다가 우리의 삶을 그냥 끝낼 건가, 마칠 건가? 하나님 나라 위에 나귀 새끼처럼 화려하진 않아도 뭐 백말이나 그런 말처럼 화려하진 않아도 작게라도 쓰임을 받는 삶, 쓰여지는 영광을 누리다가 우리의 인생을 마칠 건가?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의 인생을 마치고 싶습니까? 나귀 새끼 주인처럼 주께서 필요한 곳에 언제든지 쓰실 수 있도록 순종의 마음을 항상 준비하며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어떻게 사실 거예요? 그냥저냥 시간 흘러가면서 썩어져가고 쇠퇴해가고 망가지는 삶으로 그냥 살아갈 건지, 주님 나라 위하여 영광스럽게 쓰임받는 삶, 인생이 될 건지, 언제든지 언제든지 주님이 쓰시고자 할 때에 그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드릴 준비하며 살 건지.
우리 모두 한 번뿐인 인생, 이미 우리는 벌써 반은 살았어요. 인생이 반은 살았다고 벌써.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남은 반평생 언제라도 주의 일에 또 주를 위해 쓰임 받을 준비하는 삶, 언제라도 무엇이라도 주를 위해 드릴 준비된 삶, 여러분 이 삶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